안녕하세요. 저는 포레스타 청담 김주영 부원장입니다. 네, 이곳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어, 청담동에 위치한 포레스타 청담 본점이고요. 어, 사실은 제가 요새 어, 결혼 준비로 한창인데요. 음, 일하는 중간중간 틈나는 대로 드레스 투어를 다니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도 드레스를 입어보러 갈 건데요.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네, 요즘 제가 이 바쁜 틈을 타서 드레스 투어를 다니고 있는데요. 어, 몇 번 다니다 보니까 머리랑 메이크업이 손질이 안 되어 있으면 제가 거울을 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간단하게 십 분 안에 할 수 있는 헤어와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머리를 먼저 해볼게요. 지금 머리가 너무 많이 처져 있는 것 같아서 드라이 샴푸를 이용해서 일단 유분기를 좀 없애볼게요. 드라이 샴푸 뿌리실 때는 너무 가까이서 뿌리지 마시고 한 이십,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는데, 섹션을, 어, 정수리 기준으로 양쪽을 타주세요. 양쪽을 탄 상태에서 멀리서 가볍게만 뿌려주시고, 정수리 그 바로 옆에도 똑같이 가볍게 뿌려주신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모발 전체적으로도 뿌려주시면 털어내주신 다음에 머리를 묶어주시는데, 윗머리랑 아랫머리랑 나눠주시고 윗머리 부분을 일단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그다음에 밑에 머리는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옆에 밑머리도 앞쪽으로 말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아놓은 머리를 한데 모아서 그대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말아놓고 나서 느슨하게 묶어주시는 거예요. 제가 미니롤빗을 가져왔는데 축 처진 머리를 좀 살릴 수 있어요. 뿌리를 완전히 들어주시고 미니롤빗을 뿌리 쪽에 대신 다음에 그대로 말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아놓고 뿌리에다가 장착해주시고 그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네, 저는 앞쪽 머리 뿌리 볼륨을 살리면서 뒤로 넘기는 앞머리를 위해서 지금 미니롤빗을 이렇게 말아 놓았는데, 그 시스루뱅처럼 앞머리를 내리실 경우에는 앞쪽으로 미니롤빗을 가로, 가로 방향으로 앞쪽으로 말아주시면 되고요. 그냥 넘어가기만 원하신다면 뒷방향으로만 네, 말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얼굴에 유분기가 많아서 유분기를 먼저 제거를 좀 하고, 팩트로 하기에는 약간 너무 무거워질 수가 있어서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얼굴 살짝살짝씩만 수정을 볼게요. 손등에 좀 펴발라주시고 이렇게 베이스 수정을 해주고, 요즘에는 이런 브러쉬 세척이 너무 중요하다고 해서 제가 요새 들고 다니는 클렌징 티슈가 있거든요. 요건데 그때그때마다 닦아주고 있어요. 브러쉬를 이렇게. 그러면은 매일매일 청결하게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섀도우를 발라볼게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바비 브라운 토스트 제품인데, 그래서 얘를 눈두덩이에 반짝이를 눈 밑에 발라줘 볼게요. 이렇게 하고 뷰러를 찝어보겠습니다. 뷰러 찝으실 때는 밑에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밑에 쳐다보면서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로 점점 점점 이렇게 올려주시면 네, 되게 잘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슉슉슉 밑에 쳐다보면서. 볼터치도 아까 그 바, 바비 브라운 토스트 제품을 사용해 볼 거예요. 음, 그 위에 어, 맥 제품인데 요거 이게 좀 하이라이트가 되면서 약간 핑크빛이 돌더라고요. 그러면 약간 웃을 때마다 얘가 살짝살짝씩 빛나면서 네, 되게 수줍은 그런, <laughs> 네, 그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입술을 먼저 발라주고 틴트를 입 중앙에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틴트를 살짝 입술 라인보다 더 두껍게 좀 펴바르는 편이거든요. 경계선을 좀 없애는 편이에요, 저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머리를 한번 풀어볼게요. 아까처럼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묶어놓고 나서 풀어주시면 웨이브가 조금 더 살아나거든요. 어, 그루프나 미니롤빗 풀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말았던 각도 똑같이 풀어내 주셔야 돼요. 말았던 각도랑 풀어내는 각도가 틀려버리면 엉키기가 쉬우시니까 항상 꼭 말았던 각도에서 똑같이 풀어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면은 엉킬 일이 없습니다. 확실히 아까보다는 <laughs> 더 풍성한 머리가 됐죠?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네, 제가 이거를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구매를 한 똑딱이 핀인데요. 요거의 용도는 볼륨을 살릴 수 있는 용도예요. 그래서 옆볼륨 살리실 때 요 안쪽에다가만 이렇게 꽂아서 핀을 탁 꽂아 놓으시면 머리카락을 이렇게 내렸을 때 옆볼륨이 사는 효과가 있어요. 빠르게 이제 볼륨을 살리실 때 가볍게 할 수 있는 네, 헤어핀입니다. 네, 이제 헤어 메이크업이 끝났고 진짜로 드레스를 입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